안녕하세요, 민성원입니다. 이 시간은 저희가 출간한 효자국어 비문학 기출 고1 과정을 홍보하는 영상입니다. 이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능에서 국어의 비중은 점차 커져서 2019년, 2020년, 2021년 최근 3년간의 수능 국어 영역을 살펴보면 국어 비문학의 난이도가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이제는 국어 영역의 변별력이 수학보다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비문학 독서 영역이 가장 어렵게 출제되고 있어서 최상위권의 학생들은 수학 킬러 문제와 비문학 독서로 대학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국어에서 문학과 문법은 시중에 좋은 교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비문학은 초등, 중등용 교재가 일부 있고 독해력이 우수한 중학생 이상을 위한 교재는 기출문제 정도밖에 없습니다. 유수한 출판사에서 발행한 비문학 기출문제들은 최근 5, 6년 동안 출제된 것들입니다. 내용도 좋고 해설도 좋으나 문제의 양이 부족하다는 것을 수업 시간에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2006년도부터 최근까지 출제된 모든 기출문제 중에서 비문학만을 모아서 새롭게 편집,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효자국어 화이트 비문학 기출 고1 2006년도부터 2013년, 이게 이 책의 제목인데요. 효자라는 말은 효과적인 자습서라는 뜻입니다. 화이트의 의미는 모의고사나 수능에 출제되었던 문제 모음집을 의미합니다. 중앙 네모 박스 안에 파란색 컬러는 국어 과목을 상징합니다. 왼쪽 하단에 화이트 01의 박스 컬러는 파란색이므로 국어, 화이트는 기출문제, 01은 첫 번째 책이라는 간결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양복을 하얀색으로 입었습니다. 책 후면 우측 하단에 그레이드가 적혀 있습니다. 0은 미취학, 유치원이고요. 1은 초등학교 1학년, 7은 중학교 1학년, 10은 고등학교 1학년을 뜻합니다. 0-2, 0에서 2라는 표시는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2학년에 적합하다는 의미이고요.
7 플러스라는 표시는 중1 이상이 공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효자국어 화이트 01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책은 약 280페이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예술로 크게 나뉩니다. 인문은 다시 언어, 역사, 철학, 사회는 경제, 법, 사회, 미디어, 과학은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기술은 기계, 전기전자, 생활, 재료, 환경, 컴퓨터, 기술, 예술은 미술, 음악, 무용, 사진, 영화, 건축. 정말 비문학 독서는 안 다루는 부분이 없지요. 이 모든 내용들을 분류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편집하였습니다. 효자국어 화이트 비문학 기출 고1 2006년도부터 2013년 화이트 01 책은 7 플러스 그레이드에 해당되며 실력 좋은 중1 학생 이상에게 적합합니다. 메가스터디나 숨마쿠라우데 주니어, 중등 빠작, 비문학 1, 2단계를 마친 학생에게 최적화된 교재입니다. 독해력이 우수한 중학생들이 도전해 볼 만합니다. 이 교재가 고1 기출문제이지만 중학생에게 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1 3월 모의고사는 중학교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풀 수 있는 난이도로 출제되고 최근에는 어렵게 나오고 있지만 2006년도부터 2013년까지의 출제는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독해력이 우수한 중학생들이 충분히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물론 고등학생 중에서 비문학 독서에 자신이 없는 학생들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은 첫째, 그동안 출제된 모든 기출문제를 빠짐없이 모았다고 하는 점입니다. 국어 비문학 지문의 난이도가 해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화이트 01은 2006년도부터 2013년까지고요. 화이트 02는 2014년부터 2021년까지의 기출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01보다 화이트 02가 다소 어렵습니다. 화이트 02는 곧 출간될 예정입니다. 이 책으로 학습하면 어휘력, 독해력, 배경 지식을 모두 올릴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정보가 없어서 의과대학을 가지 못하는 학생들은 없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돈이 없어서 의과대학을 가지 못하는 학생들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심을 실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민성원 연구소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종이로 된 책을 구매하시면 18,000원이고요. PDF로 된 전자책을 구매하시면 12,000원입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상세 설명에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네이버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홍보 영상 상세 설명에 있는 교재 다운 링크에 들어가시면 이 책의 PDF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래에 기재된 미래학원 계좌로 100원 이상의 금액을 교재에 대한 가치로 생각하시는 금액만큼 입금하시고 다운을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금액은 100원이어도 좋고요, 500원이어도 좋고요, 1000원이어도 10,000원이어도 10만 원이어도 좋습니다. 주변에 경제적으로 곤란한 학생들에게는 무료로 나누어 주셔도 좋습니다. 만일 경제적으로 곤란하지 않으시다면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해 주십시오. 이러한 방식으로 많은 분들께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콘텐츠를 개발, 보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효자국어 화이트 01은 교재에 제공된 모든 지문의 주요 내용을 찾아서 제목을 선정하였고 분야별로 자체 번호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문과 문제를 구별하는 데 도움이 되고 선생님과 수업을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고1 2006년도 3월 모의고사 기출문제 1번부터 4번 관련 지문을 보자 라고 말을 하면 찾기가 힘들죠. 하지만 효자국어 화이트 01에서는 인문언어 1을 보자 라고 하면 학생들이 금방 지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래어란 무엇인가와 같은 주제어를 넣은 자체 제목을 부과하여 학생들의 이해도와 관심을 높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효자국어는 조금이라도 학생들이 피로감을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도록 하기 위해서 교재 종이 선별하는 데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인쇄 종이를 선별하는데 중점적으로 살펴본 것은 눈의 피로감을 줄이는 종이의 색이 무엇인지, 필기감을 좋게 해서 쓰고 싶게 만드는 책, 책의 촉감을 좋게 해서 책과 친해지는 책, 이를 위해서 양질의 인쇄 종이를 찾았습니다.
국내 굴지의 제지회사에서 제작한 종이, 독일, 영국, 미국 등 국제적인 종이회사의 종이, 동화책, 자습서, 문제집, 연습장, 도화지, 습자지, 창호지, 코팅지 모두 구해가지고요. 저를 포함한 저희 연구진들이 볼펜과 연필, 샤프로 직접 써보고 살펴보면서 학생의 입장에서 가장 피로감이 덜하고 필기감을 좋게 하는 종이를 찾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선택한 종이는 현우진 선생님의 교재에 사용된 종이였습니다. 단순히 현우진 선생님의 책으로 따라하겠다가 아니고 실제로 가장 학습에 적합한 종이의 재질을 찾은 결과 현우진 선생님의 교재의 질이 훌륭하다는 판단을 하였고, 저희가 출간할 모든 교재의 종이는 그것으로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집중해서 읽어도 눈의 피로도가 적고 책을 넘길 때마다 감촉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필기감이 좋아서 밑줄을 긋거나 답을 적고 메모를 할 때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효자국어 화이트 01은 미래의 학원 민성원 직강 국어 C반에서 교재로 사용 중입니다. 저희의 모든 수업은 동영상으로 녹화되므로 국어 C반 학생들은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현장 강의, 원격 강의, VOD 수강생 누구나 구글 클래스룸에서 무상으로 수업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효자국어 화이트 01 수업 직강 내용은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돈이 없어서 의과대학을 못 가는 학생들이 없도록 하고 싶어서입니다. 앞으로 출간하는 모든 책들은 구글 클래스룸, 유튜브에 업로드될 예정이지만 많은 노력과 비용이 드는 만큼 일정 시간이 지나면 월회비로 국어, 영어, 수학 등 저를 포함한 미래의 학원 모든 선생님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지속적으로 무료로 제공하고 싶지만 강의를 하시는 선생님들과 편집, 기술팀에 상당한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문제집들은 해설이 자세하고 친절합니다. 저희는 해설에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직접 강의한 동영상을 보며 학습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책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스스로 지문 하나를 충분한 시간을 갖고 해결해 봅니다. 이때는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속도보다는 정밀하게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문제를 다 풀고 제가 수업하는 내용을 학생이 보면서 제 수업 내용과 학생 본인의 풀이 방법의 차이점을 찾아내면서 독해력이 향상됩니다. 이 방법은 현재 제가 직강에서 사용 중인 방식입니다. 현장 강의와 원격 강의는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지만 VOD를 통해서 수업을 하는 경우도 본인 의지에 따라 비슷한 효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현장 수업이나 원격 수업이 어려운 학생들은 유튜브 강의에 감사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는 더 힘을 내서 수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효자국어 WHITE 비문학 기출 고1을 통하여 수능 국어 만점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